안녕하십니까. 훈민정음연구소장 대구대학교 삼성현 연구소 연구교수 반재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훈민정음 28자 중에서 없어진 네 글자, 그 네 글자 중에서 흔히 요즘 아래아라고 호칭하고 있는 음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훈민정음 해례본에서 보면은 첫 소리의 어금니 소리는 목에 해당되고, 혀소리는 화, 입술 소리는 토, 입소리는 금, 목구멍 소리는 수에 해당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이 첫 소리 밑에 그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아래 아가 붙었을 때, 아래 아가 붙었을 때, 이 아래 아가 붙어 있을 때, 각각의 아래 아가 붙어 있을 때 어떠한 발음이 나는가 하는 것입니다. 학자들의 의견은 분분합니다. 이 아래 아, 즉 저는 깊고 짧은 소리라고 발음합니다. 아래 아라는 표현은 맞지 않다고 봅니다. 깊고 짧은 소리가 어떠한 초성에 결합되느냐에 따라서 각각 다른 발음이 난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이 훈민정음 해례본에 나오는 초성의 오행방위도입니다. 그러면 안에 있는 이것은, 이 사각형 안에 있는 이것은 중성도입니다. 중성의 오행도입니다. 전에 우리 이 강의 때 들었겠지만은 아와 여는 목이다. 아는 갑이고 여는 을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죠. 자, 우와 요는 화다. 어와 야는 금이다. 오와 유는 수다. 이렇게 중성도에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초성에 목, 화, 토, 금, 수, 입술 소리는 토다. 그래서 이 토의 위치에 와 있습니다. 이 목, 화, 토, 금, 수를 이 중성도에 같이 이 배합을 해봅니다. 그러면 목에 해당되는 어금니 소리는 이 목에 해당되는 이 위치에 와 있겠죠. 화는 혀소리는 여기, 그 다음에 입술 소리는 가운데, 그 다음에 입소리는 금에, 입소리는 금이라 했죠. 입소리는 금에, 그 다음에 목구멍 소리는 수에, 목구멍 소리는 수, 수, 목, 화, 토, 금입니다. 이렇게 와 있을 때 우리 그 학자들, 연구한 학자들은 견해는, 자, 이 아래아의 소리가 아에 가까운 소리가 난다. 또 혹은 오에 가까운 소리가 난다. 혹은 아와 오에 가까운 소리가 난다. 또 우와 어의 중간 발음이 난다. 또 오, 오, 아, 우, 어, 네 발음의 중간 소리가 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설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목에 해당되는 첫소리와 아래 아, 즉 깊고 짧은 소리가 결합할 때는, 요 밑에 소리가 결합될 때는 이 중성도의 목에 해당되는 아에 가까운 깊고 짧은 소리가 난다고 보는 것입니다. 즉 여기에 깊고 짧은 소리가 붙어 있을 때는, 자, 여기에 붙었을 때는 아에 가까운 발음이 나는데 깊고 짧은 소리가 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가, 가가 아니고 가 이런 소리입니다. 이 키역에 이 아래아가 붙었을 때는 카 이런 발음입니다. 아에 가까운 깊고 빠른 소리. 여기에 붙었을 때는 나 이런 소리입니다. 이거는 콧소리입니다. 이거는 여린 기역으로 콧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 혀소리 밑에 붙어 있을 때는, 깊고 짧은 소리가 붙었을 때는 이 혀소리의 기본 음인 우에 가까운 깊고 짧은 소리가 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두, 투, 누 이런 소리가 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소리의 밑에 이 아래 아가 붙어 있을 때는 이 권역인 어에 가까운 깊고 짧은 소리가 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 처, 서 이런 소리가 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목구멍 소리 밑에 이 점이 붙어 있을 때에는 오에 가까운 깊고 짧은 소리가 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붙을 때는 오, 호, 오 이런 소리가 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입술 소리의 밑에 이 아래 아가 붙어 있을 때에는 어에 가까운 깊고 짧은 소리가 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부, 푸, 부 이런 소리가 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래 아라고 하는 이 중성이 첫 소리에 어디에 붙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가까운 깊고 짧은 소리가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흔히 지금 제주도 방언 중에서 혼저 옵서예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혼이라는 것은 이 히읗 밑에 점이 붙고 니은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그 글자를. 그래서 혼, 혼 이런 뜻입니다. 한이 아닙니다. 여기에 점이 붙어 있고 니은이 붙어 한 모든 것을 예를 들자면 CR의 소리 할 때 CR, R 하는 것도 이 아, 무조건 아의 소리로 쓰고 있습니다만 그건 잘못된 것이라고 봅니다. 히읗 밑에 자, 이 깊고 짧은 소리가 붙고 니은이 붙었을 때는 혼 이런 뜻입니다. 이 오에 가까운 짧고 깊은 소리입니다. 혼, 혼저 할 때는 지금 저자는 이 지읒에다가 어에 붙어서 저로 쓰고 있습니다만은 여기에 만약에 아래 아가 붙어서 있었다면은 이거는 저에 가까운 발음이 납니다. 혼저, 저에 가까운 짧고 깊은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혼저 옵서예 이런 소리가 아직 제주도 방언에 남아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기역에다가 이 점이 붙었을 때는 아까 아에 가까운 발음이 난다 그랬죠. 아에 가까운 깊고 짧은 발음이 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가 이런 소리입니다. 그냥 가가 아니고 가 이런 소리입니다. 이건 무슨 소리냐? 구령을 붙일 때 앞으로 가 할 때 가 이 발음입니다. 앞으로 가 할 때는 이 발음을 못 쓰기 때문에, 이 발음이 없기 때문에, 이 소리를 쓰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앞으로 갓 하고 밑에 시옷을 붙입니다. 앞으로 갓 하면 이건 앞으로 갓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령 소리를 잘 들어보면은 앞으로 갓 안 합니다. 앞으로 가 합니다. 가, 가, 이 가, 가는 갓이 아닙니다. 시옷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소리가 붙을 때는 앞으로 아에 가까운 깊고 짧은 소리, 앞으로 가 이런 소리입니다. 정확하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없어진 네 글자 중에서 흔히 아래 아라고 이야기하는 깊고 짧은 소리, 중성의 모체 글자입니다. 가장 모체 글자입니다. 깊고 짧은 소리가 초성의 어디에 배합되느냐에 따라서, 초성의 어디에 배합되느냐에 따라서 아의 깊고 짧은 소리, 우의 깊고 짧은 소리, 두, 투, 누 이렇죠. 그럼 어의 깊고 짧은 소리, 저, 처, 서. 그 다음에 오의 깊고 짧은 소리, 오, 호, 오 이런 소리입니다. 그리고 부의 이 입술 소리는 부의 짧은 소리, 부, 푸, 부 이런 소리가 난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이어서 여린 시옷과 여린 히읗과 또 옛 이영이라고 하는 그 여린 기역의 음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